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VOA 뉴스 투데이 시작합니다. 북한이 미한 연합훈련을 핑계로 탄도미사일을 잇따라 발사하고 있는 가운데 미국 국무부는 미국과 한국의 연합훈련은 방어적이고 일상적인 것이라는 점을 거듭 분명히 했습니다. 또 한반도 비핵화에 대한 미국의 목표에도 변함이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첫 소식 함지아 기자가 보도합니다.
Afternoon, everybody.
미국 국무부의 베단트 파텔 수석 부대변인은 이십칠 일 정례 브리핑에서 상원 외교위원회 공화당 간사인 제임스 리시 의원이 한국의 핵무기 재배치 방안을 고려해야 한다고 주장한 데 대한 논평 요청을 받았습니다.
Is precisely
파텔 부대변인은 이에 대해 즉답 대신 미한 연합훈련은 오래전부터 지속돼온 방어적 훈련이라는 미국 정부의 원칙을 다시 강조했습니다.
Specifically as it relates to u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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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ur deployment or any posture, I will let our, uh, our, our Pentagon colleagues uh, speak to that. But the one thing uh, I want to be uh, very uh, clear about is that uh, our uh, exercises and our cooperation with the R O K uh, are uh, longstanding, they are defensive, and they are routine.
파텔 부대변인은 그러면서 미국은 북한에 대해 적대적 의도를 품고 있지 않고 있으며 한국 등 동맹의 안보와 연합 방위 태세에 전념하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앞서 상원 외교위원회 공화당 간사인 제임스 리시 의원은 지난 이십일 일 VOA에 보낸 이메일에서 바이든 행정부는 북한의 목표를 부정하고 확장 핵 억지력을 강화하기 위해 동맹 내 핵 계획과 작전 메커니즘을 확대할 뿐 아니라 미국의 핵무기를 한국에 재배치하는 것 또한 고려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공화당에서 외교 안보 문제에 주도적인 역할을 하는 중진 의원으로부터 한국의 핵무기를 재배치해야 한다는 의견이 나온 건 처음입니다.
Our ultimate goal here.
파텔 부대변인은 최근 조철수 북한 외무성 국제기구 국장이 씨비아이디, 즉 완전하고 검증 가능하며 되돌릴 수 없는 북한 비핵화 적용을 시도한다면 핵으로 맞서겠다고 위협한 것과 관련한 추가 질문에도 북한의 적대적 의도가 없다는 점을 거듭 강조했습니다.
What I would say is that we are uh, committed to a diplomatic approach with the D P R K, and we hos- uh, harbor no hostile intent. Uh, and our ultimate goal here uh, continues to remain the same, which is the complete uh, denuclearization uh, of the Korean Peninsula.
파텔 수석 부대변인은 그러면서 미국의 파트너인 한국과 일본에 대한 우리의 방어 공약도 여전히 철통 같다면서 동맹 방위에 대한 미국의 입장을 거듭 강조했습니다. VOA 뉴스 함지하입니다.
텍사스 등 몇몇 주에서 북한 등 적국들과의 부동산 거래를 금지하는 법안이 나왔는데 이번에는 연방 상원에서도 중국과 북한 등 적국들의 농경지를 판매하지 못하도록 하는 법안이 발의됐습니다. 하원 의원들은 한국, 일본, 타이완을 방문해 중국과 북한의 위협이 커지는 상황에서 동맹과 강력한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조은 기자가 보도합니다.
This is, you think of the issue that most of us if you don't own a healthcare is that apparently Senator Sanders, Sanders.
미국 공화당의 마이크 브런 상원 의원이 최근 대표 발의한 적성국 정부들과 연관된 개인이나 단체에 미국 내 농경지 판매를 금지하는 법안입니다. 미국 내 농지를 매입할 수 없는 국가로 중국 외에도 북한, 이란, 러시아를 포함시키면서 이들 국가들이 직접 소유하거나 통제하는 단체나 개인들이 미국 내 공공농지나 민간 농지를 임차하거나 매입할 수 없다고 명시했습니다. 브런 의원은 성명을 통해 중국인들의 미국 농지 소유는 지난 십 년간 이십 배 이상 증가했다며 우리는 주요 적국들이 미국 농지를 사들이고 우리의 농업 공급망을 훼손하는 것을 용납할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 공화당의 타미 튜버빌 상원의원과 마르코 루비오 상원의원, 민주당의 존 테스터 상원의원도 발의에 참여했습니다. 튜버빌 의원도 성명에서 미국 내 외국인 소유 농지의 급증은 주요 적국들을 우리 농업 공급망에 들이지 않도록 해야 할 필요성을 보여준다면서 특히 러시아와 중국, 북한, 이란의 농지 투자에 대한 연방정부의 감독을 강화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미국 하원 세출위원회 국방담당 소위원장인 공화당의 켄 칼버트 의원을 중심으로 국방담당 소위 부위원장인 민주당의 탐 콜 의원 등 일곱 명의 대표단이 최근 일본과 타이완, 한국을 차례로 방문하고 귀국했습니다. 칼버트 의원은 지난 이십 일 귀국 후 성명을 통해 동료들과 자신은 미국의 미래 안보가 인도태평양 지역에서의 강력한 관계에 달려있다는 것을 인식하고 있다며 이번 초당적 대표단은 일본, 타이완, 한국의 관계자들과 안보 및 경제 문제에 대해 생산적인 논의를 가졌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동맹국들과 강력하고 협력적이며 전략적인 동반자 관계를 유지하는 것은 역내 평화로운 미래를 위한 최선의 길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특히 중국과 북한 정부의 지속적인 공격성으로 인해 미국의 국가 및 경제 안보가 위협받고 있다며 추가 공격성을 억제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미국과 동맹국들이 자신들을 방어하는 데 필요한 역량을 갖추도록 하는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콜 의원도 이십일 일 성명에서 중국 공산당과 북한이 점점 더 대담해지는 가운데 미국 지도자들이 이런 공격자들에 맞서 타이완, 일본, 한국에 대한 지지를 보여주는 것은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VOA 뉴스 이조은입니다.
미국 상원에서 동남아시아 메콩강에 대한 보호를 촉구하는 결의안이 공동 발의됐습니다. 민주당의 제프 머클리 상원의원과 공화당의 댄 설리번 상원의원이 최근 공동 발의한 이 결의안은 동남아시아 국가들에게 중요한 역할을 하는 메콩강이 상류댐과 기후, 초국가적 범죄 문제 등으로 인해 환경적, 인도주의적, 경제적 위협을 받고 있어 미국은 물론 국제사회의 관심과 지원이 필요하다는 내용이 핵심입니다. 결의안은 또 메콩강 유역 국가들의 경제 개발 요구를 지원하기 위해 미국, 일본, 한국, 호주 및 기타 협력국들이 고품질 기반 시설에 대한 전문 지식을 활용하도록 하는 것이 미국 정부의 정책이라고 명시했습니다. 머클리 의원은 성명에서 메콩강은 동남아시아에서 가장 중요한 강일 뿐 아니라 세계에서 가장 중요한 강 가운데 하나라며 메콩강이 직면한 도전은 매년 더 심각해지고 있다고 우려했습니다. 수많은 십이 세 이상의 탈북 소녀와 여성들이 북한을 탈출해 북중 국경 지역에서 조직적인 강간이나 성노예, 강제 임신 등 극단적인 인권 침해에 즉각적이고 중대한 위험에 처해 있다고 국제법률단체인 글로벌 라이츠 컴플라이언스가 밝혔습니다. 비정부 기구로 네덜란드에 있는 글로벌 라이츠 컴플라이언스는 이십육 일 북중 접경 지역 북한 여성들에 대한 보호를 촉구하는 글을 통해 북한의 억압에서 벗어나기 위해 탈북한 이들이 중국 지린성과 랴오닝성 등 북중 접경 지역에서 인신매매를 당하거나 강제로 결혼을 당하고 있다면서 이같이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범죄 조직들은 중국 내 탈북 여성들의 인신매매 등으로 연간 일억 오천만 달러를 벌어들이는 것으로 추산했습니다. 이 단체에서 북한 인권 문제를 담당하는 소피아 에반젤루 변호사는 이십칠 일 VOA에 북중 접경 지역의 탈북 여성 성착취 상황에 대해 유엔이나 국제기구 등 국제사회와 중국 간의 관여가 시급하다면서 중국은 탈북자를 불법 이민자가 아닌 난민으로 인정하는 국제법을 준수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해외에서 북한 공작원들을 접촉하고 이들로부터 지령을 받은 한국의 전현직 민주노총 간부 네 명에게 구속영장이 발부됐습니다. 한국 수원지법은 이십칠 일 국가보안법 위반 혐의로 민주노총 조직쟁의 국장 등 네 명에 대해 범죄 혐의가 소명되고 증거인멸 및 도주 우려가 있으며 범죄의 중대성도 인정된다면서 구속영장을 발부했다고 연합뉴스 등 한국 언론들이 전했습니다. 이들은 지난 이천십칠 년부터 지난해까지 중국 광저우와 캄보디아 프놈펜, 베트남 하노이 등에서 북한 노동당 산하 대남 공작기구 소속 공작원을 세 차례 만난 혐의를 받고 있으며 북측과 수년간 통신하면서 백여 차례에 걸쳐 대북 보고문과 대남 지령문 등을 주고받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특히 북한 공작원은 대남 지령문을 통해 반정부 시위 구호를 전달하고 북한이 원하는 대로 조직을 이끌어달라는 취지의 요구를 했으며 지난해 시월 이태원 참사 이후 정부 퇴진 시위 구호도 직접 전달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상으로 VOA 뉴스투데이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